니치 퍼퓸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는 춘몽 듀프 니치향수 도플 퍼퓸 밤쉘은 은은하면서도 자연스러운 플로럴과 머스크 향이 조화를 이루어 누구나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.
Artlist.io.
간편한 스프레이 타입으로 한 손에 쏙 들어와 사용하기 편리하며 향이 오래 지속되어 하루 종일 기분 좋은 냄새를 유지시켜줍니다. 사용자들은 부드럽고 자연스러운 향 덕분에 거부감이 없고 레몬향과 파우더향이 어우러져 상쾌하면서도 여성스러움을 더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중성적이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 꾸준히 사용하기 좋다는 평가가 많으며 향에 강하지 않은 자연스러움이 매력적입니다. 이 제품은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며 편리함과 지속력을 동시에 갖춘 니치 퍼퓸의 대표주자로 강력 추천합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